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주님께서 변함없이 충만한 성령으로 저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축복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으로 더하셔서 우리가 말씀 안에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보호자로 가져갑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우신 역사로 저희를 채워 주시옵소서. 은혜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이 보시는 이 사진은 이 대나무 사진인데요. 왼쪽 편에 있는 것이 처음에 이 대나무가 자라기 시작할 때 모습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이 다 자란 대나무 숲입니다. 이 대나무의 이름이 모소 대나무인데요. 참으로 특이한 것은 이 대나무는 4년, 5년 동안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그렇게 작은 상태로 거의 전혀 자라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한 5년 정도가 지나고 나면은 한 달에 5피트씩, 5피트면 꽤 큰 것이죠. 한 달에 5피트씩 쑥쑥 자라서 25년 동안 자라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사실은 때때로 왜 이렇게 자라지 않나 싶을 때가 있는데요. 그 임계의 이 수치가, 그 시기가 아마 차면 저들의 삶에도 놀라운 성장의 역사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루는 주제가 바로 성장입니다. 이 비유를 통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성장해야 가야 할지를 함께 배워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문은 이것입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로 29절을 읽어보라. 이 비유의 주요 초점은 무엇인가? 일단 우리 26절, 27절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28절과 29절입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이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성장해 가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비유의 초점은 성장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교과 이 저자께서는 특별히 마지막 부분에 초점을 좀 맞추셨어요. 이 하나님 나라에서 성장해가는 우리의 성장이 지속적이고 그리고 때로는 성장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아주 긴 기간을 놓고 볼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성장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장에는 끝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장은 끝이 없이 지속되는 계속되는 과정이 아니라 알곡이 익으면 갑작스럽게 그 성장이 끝나고 이 성장의 과정이 마쳐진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게 될 때에 이 세상의 역사는 끝나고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점진적인 변화가 끝나고 세상에는 이 종말, 즉 세상의 끝, 세상에서의 우리의 성장의 끝, 그리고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굉장히 인사이트가 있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이 세상에서 성장하지 못하는 나 자신, 혹은 부족한 자신, 혹은 또 성장하는 자신, 이것에 초점을 맞추지만은 우리가 사실 우리의 초점을 맞춰야 될 곳은 이 모든 과정의 끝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두 번째 이런 질문을 주십니다. 마가복음 4장 30절로 32절을 읽어보라. 겨자씨 비유의 중요한 강조점은 무엇인가? 우리 겨자씨의 비유를 좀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1절 32절입니다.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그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요것이 겨자씨입니다. 이 겨자씨는 일반적으로 1mm에서 2mm 정도 된다고 그러죠. 그렇지만 이 정말 작은 씨가 나중에 자라게 되면 3m, 물론 뭐 아주 엄청나게 큰 나무만큼은 아니지만 3m까지 자란다고 하고요. 실제로 이제 새들이 와서 둥지를 틀고 이렇게 거기에서 휴식을 얻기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성장은 정말 처음에 볼 때 아주 작고 미미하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가 성장하게 될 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이 모소 대나무처럼 참 성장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주님 안에서 지속적으로 실망하지 않고 인내심을 가지고 성장해 가게 될 때에 나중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 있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증거의 하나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에 이 세상에 오셔서 12명의 제자들과 함께 주님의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는 정말 겨자씨처럼 아주 미미하고 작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지만은 이 작은 무리가 나중에 점점 커져서 지금은 정말로 수억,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 뭐 교단은 막론하고요, 부르는 사람들의 숫자가 거의 20억에 육박한다고 하죠. 정말 이 13명, 예수님을 포함한 13명의 이 무리가 엄청난 이 하나님의 왕국으로 커지는 것을 저희가 직접 우리의 눈으로 목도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일은 다 그렇죠. 시작은 미약하지만은 그 끝은 창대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혹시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 여러분의 삶, 또 여러분의 직업, 여러분이 겪는 모든 것들이 너무 좀 하찮고 보잘것없다라고 느끼실 때가 혹시 있으신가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얼마나 작아 보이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 주님께서는 작은 씨를 취하셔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분입니다. 조지 맥크레디 프라이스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은 제7일 안식 예수님 교회의 교인이시고, 그리고 이 창조과학을 참 좋아하시던 분이셨어요. 이분이 처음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하는 것을 과학적인 발견들과 함께 연결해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일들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분들이 별로 없었어요. 이분은 아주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고 또 어릴 때부터 성경과 과학에 아주 깊은 관심을 가졌지만은 사실상 그 분야 자체가 굉장히 연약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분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자이시라는 사실을, 우리 창조과학이라고 하는 이 분야를 끝까지 붙잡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라고 하는 사실을, 특별히 진화론이 성한 이 시대에 이 과학과 성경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이 기별을 전하게 됐을 때 지금은 여러분, 제7 안식 재림교회가 창조과학, 즉 하나님께서 인간과 온 우주를 창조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앞장서서 가르치고 선구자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분을 위시로 해서 우리 재림교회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 많은 기독교 교단들이 진화론적 창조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어떤 진화를 시작하는 부분에만 책임이 있으시고 그 이후에는 진화의 과정을 거쳐서 인간이 만들어졌다는 이 이론이 일반 주류 기독교 교리로 도입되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충격적인 일이죠. 그러나 우리 재림교회가 끝까지 창조 신앙을 끝까지 고수하고 그 선구자가 된 것은 이렇게 처음에 한 사람, 이 작은 한 사람, 그 작은 영향력을 거기서 실망하거나 그치지 않고 끝까지 지속적으로 인내심을 가지고 주님 안에서 이 창조자 하나님의 기별, 새 천사의 기별을 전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했을 때에 정말 겨자씨와 같았던 그러한 그 분야가 지금은 엄청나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고 있는 분야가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지금 혹시 어떤 분야, 어떤 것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가요? 어떤 사역이 여러분의 마음을 끌고 있나요? 혹시 여러분 어떤 작은 봉사를 하고 계시나요? 그것이 얼마나 작든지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잘 보기 어려운 이 겨자씨 같이 작아 보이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그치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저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저희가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그것이 나의 성품이든지 혹은 나의 사역이든지 그것이 무엇이든지 때로는 그것이 너무나 작아 보이고 성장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저희에게 주님 용기를 주시고 인내심을 허락하셔서 결코 포기하지 않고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 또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허락하신 귀한 사역들을 저희가 끝까지 감당하고 정말 충성함으로 놀라운 성장과 역사를 이루셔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이루시는 우리 주님의 역사를 저희가 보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연약하게 성장한다고 할지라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하여 우리는 놀라우신 변화와 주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볼 것을 아오니 저희들 인내를 가지고 정말 성도로서 변함없이 주님께 충실하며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끊임없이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